면집은 많이 남습니다. 최고 재밌는 장사가 면장사입니다. 여러분, 고기는 매일 못 먹어도요, 면은 하루에 한 끼를 먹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묘한 중독성이 있고요. 민현택 우동학교 대표 민현택입니다. 자, 이제 우동학교 교육과정에 대해서 잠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동 교육을 받으시러 오는 분들이 대부분이 이제 질문하는 내용 중에 몇 가지를 제가 추려서 이해할 수 있도록 설명 좀 드리려고 합니다. 제일 먼저 하시는 부분들이 과연 며칠 배워서 내가 우동 전문점을 할 수 있을까 제일 걱정하시는데, 뭐 안심하고 수강하시면 됩니다. 저는 이 우동만 십 년 이상을 한 사람이고요. 뭐 카운터에서 일한 게 아니라 주방 안에서 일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콕 집어서 실제 제일 필요한 레시피들만 전수해 드릴 겁니다. 우동집에 여러 가지 걸 합니다. 뭐 돈가스를 할 수도 있고요. 뭐 소바도 하고, 뭐 우동 면도 만들고, 또 우동 육수도 내고, 뭐 튀김도 하고, 뭐 덮밥도 하고, 뭐 다 알려드릴 텐데, 사실은 제일 어려운 게 면을 건져내는 타이밍입니다. 거기에 대한 저만의 노하우가 있습니다. 여러분을 십 년 이상 경력자로 삼 일 안에 만들어 드릴 수 있습니다. 저를 믿으시고 따라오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 많이 질문하시는 내용 중에 하나가 진짜 레시피를 알려주나 이거 많이 걱정하시는데요. 진짜 레시피를 알려드립니다. 일본 현지 레시피도 알려드릴 거고요. 실제 제가 업장에서 쓸 수 있는 그런 레시피도 알려드릴 겁니다. 빼고 뭐 넣고 하는 거 없이 그냥 여러분들이 실제 명동이나 종로나 강남에서 어느 누구와 붙어도 이길 수 있을 만큼의 핵심 레시피를 다 전수해 드리니까 안심하고 들어오십시오. 또 자주 하시는 질문이 차리는데 비용은 얼마나 들까요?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우동 전문점이 특별히 드는 건 없습니다. 이제 일반 식당들하고 다 똑같은데 딱 하나 추가되는 게 있다면 면을 만들 수 있는 제면 기계와 면을 삶을 수 있는 우동 전용 용기가 필요합니다. 이거는 이제 따로 주문을 하셔야 되는데 뭐 그렇게 고가도 아닙니다. 물론 이제 일본 현지 제품들을 막 직수입해서 쓴다면 수천만 원 하지만 지금은 중고 제품들도 좋은 게 많이 나와 있고요. 또 에이스도 잘 되니까 국내에서 얼마든지 쓸 수 있습니다. 실제로 일반 식당과 비교했을 때 큰 차이 나지 않습니다. 그리고 많이 질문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이게 앞으로 남고 뒤로 미치는 건 아니야. 뭐 참치집들은 뭐 원가가 육십 퍼센트라는데 또 뭐 한정식집도 뭐 원가가 오십 퍼센트 넘는다는데 거기에 인건비라든지 뭐 여러 가지 공과금 넣으면 남는 거 없는 거 아니야, 이렇게 많이 질문하시는 분도 계시는데, 면집은 많이 남습니다. 최고 재밌는 장사가 면장사입니다. 여러분, 고기는 매일 못 먹어도요, 면은 하루에 한 끼를 먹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묘한 중독성이 있고요. 밀가루 한 포로 만들 수 있는 우동의 양이, 밀가루 한 포가 지금 도매 시세가 이만 원에서 이만 오천 원 사이인데 약 백오십 인분 이상이 나옵니다. 나눠보면 일 인분에 몇백 원밖에 안 먹힙니다. 면이 제일 많이 남습니다. 면집 하시는 게 고깃집 두세 개 하시는 것보다 훨씬 낫습니다. 물론 이제 잘 되는 면집에 한해서입니다. 자, 그리고 우동이라는 아이템은 오래 갈 수 있는 아이템인가 또 물어보시는 일이 많으신데요. 우동은 아직까지 붐이 오지도 않았습니다. 천년 전의 음식인데 왜 그럴까요? 이게 짬뽕처럼 화려하진 않지만 묵직하게 오래가는 아이템입니다. 십 년 전에도 먹었고 현재도 먹고 있고 십 년 후에도 먹을 음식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한국에서 우동점만 생각하시는데요, 외국으로 나가보시면 제일 유명한 거리, 런던이든지 베를린이든지 뉴욕이든지 가면 제일 비싼 거리에는 우동집이 있습니다. 그리고 상상을 초월하는 금액을 받고 있어요. 우동이 여러분들의 미래를 책임져 줄 겁니다. 여러분 면집 하십시오. 제일 마진이 좋고 오래가고 강력한 중독성이 있습니다. 물론 대박집일 때 말입니다. 그 대박집 저희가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